이제 저희 모션컨트롤러 보드를 그 리눅스 시스템에 장착을 시키고 그 리눅스 시스템을 통해서 그 실제로 모터를 돌려보는 것까지 시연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구성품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는데요. 여기 보시면 그 간단한 시스템이 있는데요. 이건 리눅스가 설치되어 있는 PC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런 PC가 하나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이제 모니터랑 키보드가 보이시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 저희 6축 그 모션컨트롤러 보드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리고 여기 모션 케이블이 있고요. 이 모션 케이블을 통해서 연결되는 터미널 보드가 있습니다. 이 터미널과 이 모션컨트롤러 보드를 이 모션 케이블을 통해서 연결을 하고요. 여기 보시면 이 터미널에도 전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24V 전원이 연결되어 있고요. 마지막으로 여기 보시면 이제 서보 시스템이 있는데요. 여기는 서보 시스템은 서보 드라이브랑 이 서보 모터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 서보 드라이브랑 서보 모터는 그 하나의 드라이브가 하나의 모터로 이렇게 1대1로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실제로 그 모션컨트롤러 보드를 여기 리눅스 시스템에 한번 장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PCI 슬롯이 보이시죠? 이 PCI 슬롯에 그 정확한 위치에서 이렇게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. 이 시스템은 좀 특이하게 여기 고정시키는 게 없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모션 컨트롤러가 장착이 됐기 때문에 저희 터미널 보드랑 그 저희 모션컨트롤러 보드를 한번 이 모션 케이블을 이용해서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모션컨트롤러 보드의 이 작은 커넥터 부분을 모션컨트롤러 그 보드에 연결을 하는데요.
여기에 보시면 지금 커넥터가 두 부분이 있습니다. 위에가 있고 아래가 있는데요. 이게 6축이기 때문에 하나의 커넥터당 3개 축씩 나오게 됩니다. 우선 그 0번, 1번, 2번 축에 해당하는 커넥터에 저희 모션 케이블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심해서 일단은 지금 그 전원을 넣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꽂으셔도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계속 고정을 시키고요. 그리고 이 큰 커넥터가 있는 부분을 터미널에 연결해야 되는데요. 터미널은 저쪽에 있습니다. 이 부분을 터미널에 해당 커넥터에 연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치에 맞춰서 결착을 시키고요. 옆에 있는 나사로 단단하게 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저희 모션컨트롤러 보드와 그 터미널 간의 연결을 마쳤습니다. 네, 그 방금 모션 컨트롤러와 이 터미널 보드와 연결하였는데요. 이제 마지막으로 그 왼쪽에 보시면 서보 시스템과 이 터미널 보드를 연결시켜서 실제 서보 드라이브를 통해서 모터를 돌려보는 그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터미널 보드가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서보 시스템이 있는데요. 서보 시스템은 총 두 가지의 구성 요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서보 드라이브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서보 모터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서보 드라이브도 4개가 있고요. 서보 모터도 4개가 있는데요. 이 서보 모터 하나당 하나의 모터를 드라이브, 그러니까 컨트롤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서보 드라이브는 그 4개의 케이블로 이렇게 빠지게 되는데요. 이 케이블이 이 터미널 보드와 연결이 되게 되고요. 여기 보시면 이게 6축 터미널이기 때문에 그 3개의 그 축만 이렇게 빠져나왔습니다. 따라서 이 4개를 다 꼽진 못하고요. 이 중에 3개만 이 터미널 보드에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저희가 좀 테스트를 쉽게 하기 위해서 번호를 좀 적어놨는데요. 순서대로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1번이고요. 1번을 맨 위에 꽂겠습니다. 꽂았고요. 다음으로 2번이네요. 2번 케이블을 두 번째 커넥터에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4번이고요. 이 3번 케이블을 이 마지막 커넥터 부분에 이렇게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옆에 보시면 나사가 있으신데요. 좀 단단하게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단단하게 나사로 고정을 시킵니다. 반대쪽도 고정을 시키겠습니다. 예, 단단하게 고정이 되었습니다.